이 시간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여러분 귀를 기울이시기를 축복합니다. 미국의 레이몬드 릴이라는 흑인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 청년은 성격이 매우 포악했고 기독교에 대해서 아주 큰 반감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목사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 청년이 어느 날 내가 이 동네 목사들을 다 죽여야 되겠다, 그런 악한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벽돌을 들고 가장 가까운 교회 예배당으로 쳐들어갔습니다. 마침 그 시간에 예배를 막 시작하는 시간, 사람들이 예배 끝나고 가야지 자기의 뜻을 이룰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 예배가 끝날 때까지 벽돌을 품고 기다렸습니다. 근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성령께서 그의 마음 만지시는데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듣는 순간 그의 마음이 은혜를 받게 됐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됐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됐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그가 그렇게 미워하던 목사님이 됐습니다. 그가 시카고에서 사역했는데 나중에 병원을 지어가지고 돈이 없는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이 치료받을 수 있는 그런 선한 일을 하셨는데, 그래서 그 목사님을 사람들이 선한 사마리아인이라고 이렇게 불렀다고 합니다. 참 놀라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재미있는 것은 그분이 그 벽돌 있죠. 아, 목사님을 죽여 했던 그 벽돌을 일생 동안 그분이 사무실 제일 잘 보이는 데서 벽돌을 뒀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돌아가신 다음 영정사진 앞에도 그 벽돌을 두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 벽돌이 의미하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저는 능력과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능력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미한다고 생각하고, 변화는 우리의 변화겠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임할 때에 내가 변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지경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그것을 축복이라고 하는 것이죠. 혹시 여러분 안에도 이 시간 벽돌이 있습니까? 누군가를 향한 미움, 원망, 시기, 아니면 세상을 향한 한탄, 좌절, 낙심, 아니면 내 자신을 향한 실망, 떨어진 자존감, 그런 벽돌들이 있다면 이 시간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 벽돌이 살인자의 무기였다가 이 예배 시간에 축복의 상징물로 변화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이 시간도 내 안에 있는 그런 벽돌들이 우리 똑같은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까 이 예배를 통해 감사의 제목으로 변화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것이 오늘 주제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때 변화했으니까요. 어떻게 내가 저 하늘의 능력을 이 땅에서 체험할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가 나오는데요. 엘리야가 때가 돼서 하늘로 어, 불림받아 올라갑니다. 근데 그 제자 엘리사가 어, 같이 하면서 그때 이 엘리사가 하늘로부터는 능력을 덧입게 됩니다. 오늘 말씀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어떻게 엘리사가 하늘로부터는 그런 큰 능력을 입게 되었을까? 그것이 오늘 말씀의 주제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하늘로부터 오는 능력을 덧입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 엘리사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했습니다. 엘리사가 스승을 막 따라다니거든요. 근데 엘리야 선생님이죠. 엘리야는 엘리사를 자꾸 따라오지 말라고 세 번이나 밀칩니다. 그래도 계속 따라오니까 엘리야가 제자 엘리사에게 묻습니다. 야, 너 도무지 원하는 게 뭐냐? 뭔데 자꾸 날 따라오냐? 원하는 걸 얘기해봐라. 그랬더니 엘리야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 오늘 읽은 이 개역개정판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당신의 성령이 하신 일을 내게 있게 하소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예전에 본 개역 성경 이렇게 번역합니다. 갑절의 영감을 주옵소서. 저는 옛날 번역이 좀 더 마음에 와닿는 것 같아요. 엘리사가 원했던 건 갑절의 영역이었습니다. 엘리사는 우리로 하면은 목회를 준비하고 있는 예비 목회자, 신학대학원 졸업생일 겁니다. 어, 인간적으로 생각하면은 안정적인 목회지를 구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교인이 아무도 없는 개척교회보다는 교인이 있는 안정적인 교회 갔으면 좋겠다. 그런 소원을 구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사역하다 보면은 재정적인 것이 어려움이 많으니까 재정적인 지원을 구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엘리사는 어, 그런 거 구하지 않았습니다. 엘리사가 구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어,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자리도 통장에 찍히는 돈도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어떤 기대를 가지고 주님 앞에 있습니까? 사업이 잘 되는 것, 어, 가정이 잘 되는 것, 내가 앞으로 잘 되는 것, 아마 그런 기대를 가지고 계실지 모릅니다. 여러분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십시오.
아멘.
거기에 목말라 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지난 주간에 이제 새벽 기도 때 빌립보서를 묵상했거든요. 이 빌립보서의 별명은 기쁨의 편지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는 기쁨다는 말이 되게 많이 나와요. 이 쓴 사람이 사도 바울인데요. 보면은 바울이 기뻐서 어쩔 줄을 몰라요. 자기만 기뻐하기 그러니까 막 남보고도 기뻐해야 돼, 기뻐해야 돼, 무조건 기뻐해야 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흘러넘치는 기쁨을 주체를 못하는 걸 느낄 수 있거든요. 근데 이 빌립보서를 쓰기로 어디서 썼냐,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서 썼습니다. 바울이 전도하다가 로마의 감옥에 갇혔는데 감옥 안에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쓴 게 빌립보서거든요. 어떻게 감옥 안에 있는 사람이 기뻐할 수 있을까요? 그것도 주체하지 못해가지고 넘치는 기쁨을 살 수 있을까? 그런 의문을 이제 가지게 되었는데요.
빌립보 삼 장 팔 절의 말씀을 제가 읽으면서 아, 그랬구나 하는 답을 얻었습니다. 우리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어봅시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아멘. 그러니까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제일 귀합니다. 이렇게. 그걸 위해서 다른 걸 배설물처럼 버렸습니다 라고 얘기하는데요. 그 배설물처럼 버린 게 사실은 굉장히 자랑할 만한 것들이에요. 바울이 태어난 좋은 가문, 좋은 가문에 태어났거든요. 또 학력, 바울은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당대 학자였어요. 또 어, 세 번째는 바울이 사람들에게 아주 인정받는 그런 성공적인 삶을 살았어요. 어, 좋은 가문, 학벌, 성공, 우리가 다 자랑할 만한 것들이잖아요. 근데 바울은 예수님을 잘 믿으려고 이것을 내려놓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그만큼 예수님이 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이 귀한 예수님 나와 함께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세상 어떤 것보다 귀한 주님이 함께 있는데 감옥 안에 있든 감옥 밖에 있든 어떻게 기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를 귀히 여겼다는 것이죠. 우리 찬송가 구십사 장 있죠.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그 찬송가 곡 한 지은 사람은 조지 베버리 세어라고 하는 분입니다. 이분은 어, 원래 이제 대학 다니다가 어려워 중퇴하고 보험회사를 다녔답니다. 그러다가 엠비씨, 우리로 말하면은 케이비에스 정도 되는 방송국에서 노래 대, 그 하는 프로그램에서 노래를 한 곡 불렀는데 이분이 바리톤인데 목소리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가지고 노래 한 곡으로 빵 떴어요. 사람들에게 인기를 확 끌어요. 하루아침에 스타가 됐죠. 그러니까 그 방송국에서 우리 교회 전속 가수로 계약하자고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그리고 하면은 인기와 돈을 얻는 거죠. 근데 이 조지 베버리 세어의 어머니는 굉장히 믿음이 좋으셨나 봐요. 그래서 자기 아들이 세상 노래를 부르는 것보다 어, 하나님 노래를 부르는 사역자가 되기를 원하셨어요. 그 사이에서 이제 이 아들이 방황을 하는 거예요. 이리 가면 명성과 돈을 얻고 이리 가야 어머니 소원을 이루고 막 고민할 때 이 어머니가 시 하나를 써서 이렇게 아들한테 줍니다. 그 시는 나사렛 감리교회 당시에 그 밀러 목사님 부인이 쓴 시인데, 금이나 은보다 차라리 예수를 가지리, 큰 집이나 땅보다 차라리 예수를 가지리, 그런 시를 딱 주는데 그 시 읽는 순간 이 조지 베버리 세어의 마음이 뜨거워져요. 그리고 결단합니다. 그래, 내가 예수님 믿는 길로 가야 되겠다.
그, 그 자리에서 감동받아서 작곡을 했는데 그, 그 곡이 바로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제가 그, 이 얘기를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인터넷 찾아봤어요. 찾아봤더니 오래된 분이라 흑백 영상에 이렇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나이 드셔가지고 사람들 앞에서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찬양을 탁 하는데 그 표정 있잖아요. 아, 뭐라고 세상 모든 걸 다 가진 사람 같은 그런 충만한 만족과 평강 있는 표정입니다. 찬양 가사 보면 주 예수만 가졌는데 표정만 보면은 다 가진 것 같은 그런 은혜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여러분이 예수님을 통해서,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이 시간 먼저 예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그분이 우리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고 용서하셨습니다. 그리고 죽었다가 살아나셔서 영으로 지금 우리 안에 계십니다. 함께 하십니다. 천국 가는 그 순간까지 우리를 이끌고 계십니다.
아멘.
여러분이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런 말 할 수 있습니다. 당장에 예수 믿는다고 뭐가 달라지나, 밥이 나오나 돈이 나오나 떡이 나오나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맞습니다. 마음으로 믿는다고 뭐가 달라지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달라졌잖아요. 벽돌 들고 사람 죽이러 갔던 사람이 오히려 사람을 살리는 능력 있는 삶을 살았잖아요. 달라지지 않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달라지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의 신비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증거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으면 떡이 나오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돈이 나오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밥이 나오는 거예요. 돈이나 떡이나 밥보다 더 귀한 생명이 예수 안에 나옵니다. 영원한 생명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여러분이 교회에서 교회 온 이유는 예수님 보러 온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다른 거 구하지 않고 갑절의 영감을 주옵소서 기도했는데 우리도 이 시간 그런 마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내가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더한 믿음을 주옵소서.
아멘.
그럴 때 우리가 하늘로부터 오는 능력을 덧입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 행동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대조되어 나타나는 두 사람, 두 부류가 있습니다. 엘리사와 함께 있던 예언자 수련생들, 함께 있던 신학대학원생들입니다. 어, 다들 이제 사역을 앞둔 신학대학원생들인데 엘리야가요, 베델이 북쪽에 있거든요. 베델에서 여리고에서 요단으로 막 이동을 합니다. 그때마다 엘리사가 쫓아다닙니다. 계속.
예. 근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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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곳에 전부 다 뭐가 있냐면 신학대학원이 있는 거예요. 거기 있는 신학대학원생들도 같이 거기 있어요. 엘리사하고 똑같은 입장이죠. 그런데 다른 게 뭐 있는데 그건 뭐냐면은 어, 엘리사는 쫓아다녀요. 근데 신학대학원생들은 가만히 있어요. 우리 오 절 말씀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예, 십이 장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머리 위로 어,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나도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아멘. 아는 것 똑같은 거예요. 엘리사도 알고 다른 신학대학원생도 다 알아요. 아는 것 똑같아요. 그런데 다른 신학대학원생들은 아는 걸로 끝이에요. 엘리사는 어떻게 해요? 계속 쫓아다녀요. 오지 말라고 쫓아다녀요. 그럼 시험한 거겠죠. 하나님의 능력을 받기 위한 시험이겠죠. 여러분, 아는 걸로 어, 복을 받는 건 아닙니다. 믿음에 대해 잘 안다고 복을 받는 거 아니에요. 믿음으로 살 때 복을 받습니다. 기도할 때 응답을 받는 거예요. 예배할 때 은혜를 받습니다. 충성하고 봉사할 때 복을 받습니다. 알 때 복을 받는 게 아니라 할 때 복을 받는 거예요. 제가 오늘 주변에 시를 하나 실었습니다. 장석주 선생의 대추 한 알이라고 하는 시거든요. 제가 한번 낭송을 해보겠습니다. 어, 대추 하나를 이렇게 시로 쓴 건데, 저게 저절로 붉어질 리는 없다. 저 안에 태풍 몇 개, 저 안에 천둥 몇 개, 저 안에 벼락 몇 개. 저게 저 혼자 둥그러질 리는 없다. 저 안에 무서리 내리는 몇 밤, 저 안에 땡볕 두어 달, 저 안에 초승달 몇 날. 여러분 그렇습니다. 대추 한 알이 익어서 붉어지는데도 수많은 시간과 인내와 노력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하물며 우리가 하늘의 능력을 받는 이 일에 어떻게 저절로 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서 행동하고 결단하는 노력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어, 저는 우리 교회가 나가야 할 방향이 네 개 있는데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거 두 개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이 일을 했으면 좋겠고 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첫 번째는 영혼을 살리는 일입니다. 영혼을 구원하고 또 선교하는 일을 우리는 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자녀를 믿음으로 세우는 일입니다. 우리의 자녀들 이 나라 이민족의 믿음의 일꾼으로 자라도록 하는 일에 우리는 신경을, 온몸을 써야 됩니다. 이 두 가지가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가치라고 믿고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일을 위해서 제가 기도하다가 좀 다른 방향으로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 뭐냐 하면은 헌금에 대한 것입니다. 어, 흔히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헌금하는 건 하늘의 재물을 쌓는 거다. 어, 하나님 헌금하는 사람을 복을 주신다. 그런 말을 하잖아요. 어, 근데 이 말이 왜 그런가를 이번에 좀 구체적으로 한번 깨달, 깨닫게 해서 기도하다가.
어, 우리가 어, 왜냐하면 이 영혼을 구원하고 자녀를 양육하는 일에는 돈이 듭니다. 그 돈은 다 우리가 하는 헌금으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일은 하나님 일에 쓰이는 거예요. 가계부를 쓴다고 보면은 우리 가계부를 막 쓰잖아요. 사용처를 적잖아요. 그렇다면 이 일은 하나님 일에 쓰게 하시는 거예요. 쓰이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니까 그 재물이 하늘에 쌓이는 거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 일을 하니까 하나님이 그 삶에 복을 주시는 것도 당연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보고 이제 그걸 깨달았냐 하실 수도 있는데 정말 새삼 깨달았어요. 그래서 꼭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하고 싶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이 헛되지 않습니다.
아멘.
그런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 다 어려운 가운데 크게 하든 적게 하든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는 이 물질이 헛되지 않습니다. 하는 거니까 거기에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것처럼 행동할 때 하나님 능력을 체험합니다. 마지막으로 끝까지 해야 됩니다. 끝까지. 이왕 할 거면 끝까지 해야 됩니다. 우리 십 절을 한번 아멘 한 데까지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이 장 십 절 읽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아멘. 그러니까 엘리사가 엘리야한테 갑절의 영감을 주세요 그랬더니 엘리야 하는 말이, 야, 너 어려운 일을 구하는구나. 어렵다. 어렵습니다. 이 땅에 사는 우리가 하늘의 능력을 더딛는 일이 어떻게 쉬울 수 있겠습니까? 어렵습니다, 사실은. 근데 그 다음에 말씀 읽으면 은혜가 돼요. 우리 다음 읽어볼까요? 그러나 아멘. 어, 나 그러나가 너무 좋았어요. 그러나라고 하는 건 뭐예요? 어렵지만 불가능한 건 아니잖아요. 어렵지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늘의 능력을 더딛는 일이 어렵지만 그러나 불가능한 일은 아니고 할 수 있어요. 될 수 있어요.
아멘. 아멘.
하늘의 능력을 더딥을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저 그러나가 주는 은혜라고 믿습니다. 자, 그 뒤에 읽어볼까요? 나를 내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아멘. 그러니까 엘리야가 하늘 올라가잖아요. 그 마지막 순간까지 네가 있을 수 있다면 하늘의 능력을 네 소망대로 더딛게 될 거라. 마지막 그 순간까지 있으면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끝까지 가야지 하나님의 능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멘.
끝까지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고 싶은 것만 해가지고는 안 됩니다. 하나님 원하시면 하기 싫은 것도 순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할 수 있는 것만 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뜻이면 할 수 없는 것도 하려고 시늉이라도 내야 됩니다. 하고 싶을 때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뜻이면 하기 싫을 때도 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하지 않겠습니까?
역대상 사 장 십 절에 보면 야베스의 기도가 나옵니다. 야베스는 아주 어렵게 태어납니다. 불우하게 살았지만 낙심하지 않았어요. 대신, 낙심하는 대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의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나님 야베스의 기도를 들으셔서 그를 존귀하게 하셨다고 했어요. 근데 이 기도가 어떻게 시작하냐면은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라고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주의 손으로 나의 지경을 넓히사. 이 나의 지경을 넓히사라고 하는 거를 그 브루스 윌킨슨이라고 하는 분이 쓴 야베스의 기도를 이렇게 표현해요. 한계를 뛰어넘는 삶. 저는 그 표현이 참 좋더라고요. 제 읽으면서. 나의 지경을 넓히는 거, 한계를 뛰어넘는 삶. 여러분도 그렇게 살고 싶지 않습니까? 저도 더 좋은 목사가 되고 싶고, 더 좋은 아빠가 되고 싶고, 뭔가 좀 더 능력 있는 삶을 살고 싶고, 하나님의 복이 임하시면 한계를 뛰어넘게 하신다는 거예요. 뛰어넘는 자체가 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계를 뛰어넘으려면요, 일단 한계까지 달려가야 될 것 같아요. 내가 한계까지 달려가야지 한계를 뛰어넘는 축복이 임하지. 한계까지 달려갈 생각도 하지 않는데 어떻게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자기의 한계점까지 나아가는 사람에게 복을 주셔서 그 한계를 뛰어넘는 능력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엘리사가 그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 한계를 뛰어넘어서 더 능력 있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무엇보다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다시 한번 권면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시고 끝까지 나아가셔서 엘리사가 그랬던 것처럼 갑절의 영광, 갑절의 능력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사백이십일 장을 찬송.